예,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입니다. 12절부터 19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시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니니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그들이 파는 자들의 의자를 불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화과 나무를 심판하심입니다. 무화과 나무가 오늘 억울하게 죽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심판이라는 관점으로 예수님은 역사를 하셨습니다. 우리가 지난번 이 마가복음 첫 번째 시간에는 예수님이 드디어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신 걸 배웠어요. 예, 나귀 새끼는 에스겔 스가랴 9장 9절에 의해서 어떤 짐승이라 그랬죠? 겸손을 상징하는 짐승으로 예언을 성취하시면서 화평의 왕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던 많은 사람들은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정치적인 발언으로 예수님을 부르면서 그들의 소망을 이루어 주기를 바랬었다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다음 날이 됐습니다. 우리로 말하면 이제 월요일이에요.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베다니는 예수님의 베이스 캠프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수님이 시장하신지라. 에피나센 이 단어는 단순하게 배가 고팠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번역을 좀 이 배고파가지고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어서 예수님이 화나가지고 죽인 것처럼 절대 느끼시면 안 돼요. 그 사건이 아닙니다. 이 무화과나무 이러면은 유대인들한테는 실제적으로 우리가 미리 알아야 되는 게 무화과는 어느 나라의 상징일까요?
아, 배우신 분들이에요. 이스라엘의 상징이 무화과 나무예요. 역사적으로 무화과를 딱 보는 순간 이스라엘은 자기들을 상징한다라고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건 관상용 나무가 아니라 실제로 과일을 주는 과실나무였습니다. 그래서 과실나무에 예수님이 걸어가셨어요. 멀리서 잎사귀를 봤는데 이게 저기 우리 교회도 비슷한 나무가 있어요. 무화과 나무는 이렇게 잎이 손바닥처럼 벌어져 있는데 잎이 무성해요. 그 무화과 나무를 보고 혹시나 뭐가 있을게 가지고 갔는데 아무것도 없어. 근데 여기 13절 끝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때가 아닌데 예수님은 심판을 하세요. 14절이 심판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지금 심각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일단 먼저 우리가 무화과의 때를 살펴봐야 되는데 이 때, 시간 이러면은 보통은 헬라어의 크로노스를 씁니다. 크로노스는 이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카이로스 그러면은 우리가 아는 시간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단어를 굳이 마가는 카이로스라는 단어로 기록을 했어요. 그러면 무화과 나무에 무화과 열매가 열리는 하나님의 때가 맞다 아니다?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과일 없는 나무를 화가 나서 저주한 사건이 아닌 걸 이 카이로스로 성도들로 하여금 깨달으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 무화과 농사를 안 지었으니까 때를 알지를 못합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무화과 농사를 1년에 3번 짓는데요. 첫 번째 3, 4월에 먼저 열리는데 작은 게 열리고 이 나뭇가지는 작년 나뭇가지에서 새순이 돋았는 게 아니라 작년 살아있던 나뭇가지에서 나오는 작은 열매인데 제일 볼품없고 맛없고 작게 열려요. 근데 사람들한테는 3, 4월이 너무 간절해. 왜? 우리로 말하면 보릿고개가 지나와서 이제 집안에 먹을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 작은 열매라도 먹고 견디기 때문에 3, 4월 무화과가 마음속에는 제일 귀한 거예요. 6월이 되면 그래도 열매 같은 게 열리고 진짜 장사하면서 팔 수 있는 열매는 8월 달부터 10월 달 돼야 맛있는 우리가 먹는 그런 열매가 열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적어도 무화과 나무의 때라 그러면 6월부터 10월까지를 얘기하는 건데 예수님은 지금 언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느냐? 유월절에 올라가셨잖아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시기 위해서 갔으니까 그때가 시기적으로는 3, 4월이었다는 거예요. 그럼 열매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 왜 굳이 이 나무를 저주해서 죽이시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저주를 하고 심판하실 때 성경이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론적 설명이란 게 있어요. 이게 뭐냐 하면은 옛날에 여로보암 왕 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지기 전에 그때 이미 아히야 선지자가 찾아가 가지고 왕을 만나서 새 옷을 입고 가서 그걸 쭉쭉 찢어요. 12조각을 찢어가지고 두 개를 주면서, 여러분, 옷을 12개로 조각을 내면 이스라엘이 12개로 분열된다라는 뜻이에요. 두 개만 네 거다 그러면 두 지파, 유다, 베냐민 지파만 남유다에 남고 나머지 10지파는 따로 나라를 만들 거란 걸 미리 보여주시는 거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게 여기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많아요. 퍼포먼스를 이렇게 하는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남유다가 패망하기 전에 하나님이 뭘 시켰냐 하면 소처럼 소가 매는 멍에를 메고 선지자가 시장통에 나가가지고 사람들 보는데 그걸 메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걸 보는 사람들은 뭐라 그러겠습니까? 아, 선지자가 갔구나. 맛이 살짝 갔구나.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뭐냐? 너희가 계속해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너희는 바벨론에 이렇게 소처럼 끌려갈 것이다. 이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방법론적 설명이라는 거예요. 뭐냐? 각성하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받는 모양을 보여주면서 돌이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정이나 교회에 문제를 주시고 개인에게 문제를 주실 때는 방법론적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뭐 깨달아 가지고 각성해서 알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공동체에 시그널을 주시는 거예요. 그때 시그널이 왔을 때 이걸 주의 종들이나 성도들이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맞아야죠. 그 다음에는. 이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사기 넘어서서 사무엘상 넘어갈 때 그 사무엘의 시대도 실제로는 다윗 왕 이전, 사울 왕 이전에는 왕정 시대가 아니니까 사사 시대잖아요. 그때 엘리 제사장이 제일 높은 성직에 있을 때 우리가 아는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성소에 와서 기도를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통곡했어요. 울었어요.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런 일을 주십니까? 너무 억울합니다. 저 브닌나 때문에 못 살겠습니다.
근데 그 한나한테 하나님이 뭐라 그럽니까? 나도 내 말을 듣는 주의 종이 없어서 나도 속이 상하고 통곡이 나오고 힘들다. 한나야, 둘이 그러고 있었어. 아들을 주시면 다시 주님께 바치겠습니다. 이게 사무엘이잖아요. 물론 이런 대화는 성경에 없어요. 내가 각색했어. 성경에 안 나와. 목사님 또 성경에 안 나오는 이야기 한다고 뭐라 할까 봐. 성경에 안 나와. 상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나는 하나님하고 교제하고 있는데 그 울고불고 기도하고 있는 시간에 대제사장 엘리가 와가지고 한나 보고 뭐라 그래요? 술 끊어라 이러잖아. 독주를 끊어라. 술 취했는 사람만 만났나 봐. 집안에 많은 것 같아. 맨날 술 먹고 해롱해롱한 것만 보니까 한나가 그래 보이는 거야. 분별력이 없었던 거예요. 지금 얼마나 아픈 마음으로 교회 와가지고 기도하고 있는지 대제사장이 깨닫지 못해. 여러분, 나중에 여차여차 해가지고 알게 되고 축복해주고 그 축복대로 그 축복도 하나님이 인정해서 사용은 해요. 근데 그 팀이 해가지고 눈치 못 채는 제사장은 어떻게 됩니까? 의자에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죠. 그 아들들 어떻게 돼요? 언약궤 들고 전쟁에 나갔다가 언약궤 뺏기고 다 죽고, 며느리까지, 비느하스의 아내까지 애 낳다가 이스라엘에서 영광이 떠났다 그러고 죽고. 여러분, 하나님이 그 집안의 패망을 선포할 때 살아남아가지고 아비아달이 다윗한테 도망을 가잖아요. 근데 그 아비아달까지 어떻게 됩니까? 솔로몬 때 솔로몬 반대편에 서다가 면직당해가지고 사독이 제사장이 되고 시골로 유배를 가게 됐어요. 철저하게 하나님이 다 무너뜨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오늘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성전에 있는 자들에게 퍼포먼스를 무화과 나무로 보여주시는 거고, 사사시대에도 보여주셨고, 남북 이스라엘이 갈라질 때도 보여주셨고, 바벨론 포로기 전에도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요즘 정치 경제가 시끄럽고 나라가 힘듭니다. 근데 요즘 유행하는 영화가 있잖아요. 뭐가 유행해요? 신의 악단이 유행해요. 다들 보셨죠? 안 본 사람들 보세요. 나도 좀 이 유튜브에서 이렇게 보지 말고 제대로 좀 봐야 될 건데, 제대로 끝까지. 근데 이미 어떤 집사님이 스포를 했어. 내가 여기서는 얘기를 안 해. 이미 누가 죽고 누가 무슨 일이 일어나고 몇 명이 내려가고까지 다 얘기를 해주시더라고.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런 영화가 기독교인들이 아닌 사람들까지 은혜를 받고 있대요. 난 정말 신기해요, 그게. 뭐 유명한 가수가 나옵니까? 가수 한 명 나오죠, 그죠? 누구? 있어요. 그 한 명 나온다고 사람들이 그거 보고 울겠어요? 안 울죠. 저는 모든 교회가 우리 북녘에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지 않는다면 그것도 문제가 있다라고 봐요. 근데 젊은이들 통일을 원하지 않는데, 세금 부담이 느는 걸 원치 않는데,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더 힘들어지더라도 품어야 될 거는 품을 생각을 하고 사셔야 돼요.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 북녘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얘기예요. 뭔가 우리에게 어떤 거라도 하나님이 시그널을 주실 때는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곰곰이 물어보시고 생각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 자, 이게 본문이 재밌는 게 샌드위치 구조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는 뭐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내용이죠. 무화과 나무를 심판하는 내용이 12절에서 14절까지 나오고, 실제로 20절부터 21절에 그 다음날 와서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님 그 나무가 말라 죽었습니다 그러잖아. 그 사이에 들어가는 게 성전을 정화하시는 내용이 15절부터 19절에 들어가요. 그러면 지금 이 빵은 뭘 품고 있어요? 무화과 나무가 심판받아 죽는 빵은 성전이 타락했고 예수님이 이걸 정화했다가 들어있고, 빵은 뭐 설명하느냐? 회개하지 않으면, 성전이 돌이키지 않으면, 이스라엘아 돌이키지 않으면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은 것처럼 너희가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 얘기가 이 본문이에요. 이건 우리가 다음 주까지 계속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햄버거 패티를 보셔야 돼. 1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자, 이 내쫓으시고 둘러 엎으신다라는 이 말이 뭐냐 하면은 이것도 예수님이 공연을 하는 거야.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건데, 따라합시다. 심판할 때 나오는 단어, 내어 쫓고 둘러 엎고가 전부 다 심판에 나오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지금 주님은 15절에서 이미 성전을 뭐하고 계세요? 심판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 성전이라는 단어, 히에로솔리마라는 이 단어도 보통 성경에서 잘 쓰질 않는 말이에요. 근데 마가는 기록을 했어. 왜? 지금 성전은 성전이 아니다. 이방인들이 성전을 욕할 때 쓰는 성전이라는 단어를 지금 마가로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전이 지금 똑바로 안 돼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17절입니다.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 옛날 성경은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도다 하심에 이사야 56장 7절에 이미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예언이 있어요. 지금 그걸 선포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 많은 기능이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뭐요? 기도고, 그 다음에 성경 공부라고 생각해요. 물론 친교 교제 중요합니다. 봉사 중요합니다. 섬기는 거 중요해요. 근데 우선순위가 잘못되면 평일날 교회 모여가지고 커피 마시러 교회 커피숍 간다. 세상에서 먹을 밖에는 선교비로 쓰게 교회에다가 돈 내라. 난 그거 잘못됐다고 봐요. 교회 커피 마시러 가는 거 좋아요. 근데 뭐부터 해야 돼? 교회 왔으면 교회 가는 기본 목적 자체가 평일에 예배가 없을 때는 하나님 만나고 기도하러 가는 게 우선순위가 되지 않으면 교회에 자꾸 붙들어 놓으면 뭐예요? 그건 옳은 게 아니에요. 성도로 하여금 기도하게 만들고 우리도 교회 가면 기도가 먼저인 줄 기억하는 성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정말 중요한 이야기예요. 이걸 놓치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건 이미 초점이 빗나갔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돈 바꾸는 자들이 있어요. 거기에 모든 유대인들은 1년에 3번 성소에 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뵈어야 됩니다. 인사하러 가야 돼요. 우리가 아무리 바빠도 설날, 추석 이럴 때 어디 갑니까? 고향 가고 부모님 찾아뵙고, 저도 오늘 저희 누님이랑 아버지 설에 며칠 날 갈까? 뭐 먹을까? 이 계획을 오늘 미리 짰어. 왜? 몇 번 안 가잖아요. 하나님도 똑같아. 남자들 3번 절기 때, 중요한 절기 때는 꼭 와갖고 내 얼굴 보고 가라. 왜? 내가 축복해 줄게, 그 얘기야. 믿으십니까? 예, 교회 가는 이유는 하나님 뵙고 예배하고 은혜 받고 하나님 얼굴 뵐 때 주님 만나면 모든 삶이 회복되는 줄 믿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가지고 성전에 불렀는데 이 대제사장이, 대제사장도 아니죠. 돈 주고 사가지고 지금 장인 사위째 해먹고 있는 그 시절이에요. 근데 돈 되는 걸 기막히게 알아. 그게 뭐냐? 환전업이에요. 왜냐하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전 세계에 흩어져 있으니까 자기 나라 돈 들고 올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성전에서는 성전에 통용되는 성전 화폐를 쓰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모든 사람이 와서 성전에서 화폐를 바꿔야 돼. 근데 여기에 수수료를 받아먹는 거야. 폭리를 취하는 거야. 나는 하나님한테 10만 원 헌금하고 싶은데 거기서 환전하면은 4만 원밖에 안 줘. 그러면 나는 두 배를 더 돈을 내야 될까 말까 한 거예요. 아시겠어요? 근데 이게 그 집안에서만 이 사업을 했고 원래 성전에 없었어요. 예수님 기도하던 감람산에 있었는데 이 유대인들은 감람산 전체까지 성전의 틀로 다 봅니다. 꼭 이 담 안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밖에 있었는데 장사 안 되고 멀고 위험하니까 성전 안까지 대제사장 집안에서 끌어들인 거예요. 거기서 지금 환전으로 돈을 벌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러면 주님 앞에 순수한 마음으로 온 사람들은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나중에 기회 될 때 과부의 두렙돈 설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그 돈은 그냥 돈이 아니에요. 자, 비둘기 파는 자들. 이 레위기의 제사법을 보면은 가난하고 가난하고 없어도 지질이 없는 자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을 때, 우리 얘기로 하면 500원, 1000원 주면 비둘기 한 마리 사는 거야. 그거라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만들어낸 제도가 비둘기예요. 근데 이것도 제물을 가지고 가면 <laughs> 여기 비둘기 많잖아. 우리도 제사 있으면 여기서 비둘기 잡으면 돼. 몇 마리 잡아가지고 그 중에 제일 통통한 거 잡아갖고 가면 되는데 안 돼. 왜? 성전에서 파는 것만 써야 돼. 여러분, 나 주님 앞에 소를 드리고 암소를 드리고 싶어. 숫소를 드리고 싶어. 염소를 드리고 싶어. 근데 우리 집이 바벨론이야. 어? 300-400km 끌고 오겠어요? 못 끌고 오잖아. 오다가 다 죽을 거 아니야. 그럼 돈 들고 와가지고 사야 되잖아. 밖에서 사면 염소 한 마리 5만 원, 7만 원이 시세인데 성전에 오면 15만 원이야. 근데 밖에서 10만 원 주고 좋은 거 사갖고 와요. 그럼 이거 결함이 있어서 안 된대. 반품하래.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 거 사라. 얼만데요? 30만 원. 10만 원짜리 염소 가지고 30만 원에 팔아먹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근데 그 폭리를 어디도 취하고 있었다고? 가장 가난한 자들의 예물인 비둘기에까지 그걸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화가 안 나시겠냐고요. 화가 날 수밖에 없지. 그래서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 무화과 나무에 대한 심판, 그게 다음 주에 보겠지만 말라 죽은 사건은 예수님이 하고 싶은 얘기는 성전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에 대한 심판을 방법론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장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예, 오늘 저희는 기도회로 모였는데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의 교회가 입만 무성한 교회가 되지 않도록 오늘 기도하는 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교회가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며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 성도들이 연약한 자들을 붙들고 정말 그 어려움을 마음속 깊이 헤아리면서 같이 울어줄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주님이 회개하라고 하는 거잖아요. 성전을 지금 가가지고 뒤집어 엎으신 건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할 용기까지 갖는 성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는 교회, 가정, 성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밤 기도회로 저희가 모였습니다. 짧은 말씀이지만 예수께서 보여주신 그 무화과 나무에 대한 심판을 저희가 바라보며 저희의 삶과 교회와 가정과 우리가 지금껏 품지 못했던 북녘 땅과 또 가난한 자들과 힘겨운 자들에 대한 마음을 다시 품습니다. 하나님께서 객과 고아와 과부에 대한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셨지만 저희는 저희 먹고 살기 바빠 모든 시선을 내 가정, 나의 유익 혹은 우리 교회로 한정지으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시여, 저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저희가 넓은 마음으로 주께서 맡겨주신 영혼에 대하여 함께 울 수 있는 성도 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는 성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밤 성령의 능력으로 저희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